어머니도 대단하시다.
아, 대단하시다 진짜. 와. 야, 달성공원이라면 예로부터 호랑이가 기침을 하고 사자가 이빨이 없고 코끼리가 항상 누워있다는 소문이 많은데 애들 잘 있나 한번 봐야겠다. 오, 개 크다. 기린 아니야? 이거 사슴 맞나? 꽃사슴으로 돼 있는데 왜 이렇게 큰 거지? 야, 너 사슴 맞냐? 어머 어머, 왜 왜 왜 사슴 맞아? 맛있냐? 맛있냐? 야, 너 혹시 최악의 세대 뮤비 나온 개니? 이 최악의 세대 일 편에 나온 개 맞니? 최악의 세대 뮤비 나온 동물 찾습니다. 최세대 뮤비 나온 동물 찾아요. 염소 있네? 염소세이. 뿔 어디 갔어? 야, 너희 왜 이렇게 암울하냐 분위기가? 야, 반상회 아니야? 야, 임마가 대장인가 보다. 임마 대장인가 봐요. 뭐 어제 홍구랑 정령이랑 문차이가 역트 좀 괴롭히지 말라고. 저기 홍구, 문차이, 정령이 다 있네. 딴 데 갈게요. 니 맞다. 개세이야 할 때 나온 개세이야 트럼펫 할 때 나온 그 타조 맞죠? 찾았다. 반갑트. 임마는 뭐지? 대머리 독수리인가? 임마 대머리 독수리 아니고 그냥 독수리인데 할머나 세세이야. 어, 대머리 독수리 아니네? 그냥 독수리인데 왜 머리가 없냐? 미간내 하는데. 최악의 세대 뮤비 나온 동물 찾습니다. 어, 불곰, 불곰, 불곰 있나? 왜 없는 동물은 왜 없는 거임? 여기 매점 사장님 알고 있겠지? 사장님, 여기 동물 없는 거는 왜 없는 거예요?
자러 가야지.
아, 자러 간다고? 아, 자러 갔네. 휴방이네 오늘. 오, 뭐야. 저 동물은 탈출했는데 누구지 저거? 코요테? 아이, 고양이네 이씨. 하고 이제 못 걷겠어. 아, 힘들어. 엄마 수업하지 싶은데 이제. 안녕하세요.
들어와도 해요.
들어와도 돼요? 그럼 안녕하세요. 같이 할게요. 야, 보통 힘든 게 아니네. 와, 진짜로. 찰랑찰랑 소리가 나야 된대요. 와, 쉽지 않네.
오해 시작 궁디.
에? 오케이, 오케이. 가자, 가자, 가자.
어머니도 대단하시다.
아, 대단하시다, 진짜. 와.
여, 여, 여기 하시잖아요. 여기. 아, 여기 뭐예요?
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
터질 것 같은데?
따라따 따라따 따 놓고 따라따 따라따 따 놓고 아라베스크 계단 턴, 턴, 두 바퀴. 자, 뒤로 가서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네 개.
아이고. 사장님, 걸을 때 존나 짤랑거리노. 아, 사람 다 이상하게 본다. 짤짤이식. 아, 계속 짤랑짤랑거리노. 그 다들 다이어트 하시니까 이온 음료를. 아니요.
네, 수고했습니다.
끝? 아, 끝났어요. 저 음료수 사놨는데 좀 마시면서 좀 하세요. 이온 음료 좀 드시면서. 사랑해요. 수고하세요. 가보겠습니다. 네, 한번 해보세요. 마우이 뭐라고 라파도 마우이.